언제나 너를 향한 몸짓에.
임영웅, 이름만 영웅이 아니고 실제로 영웅이었습니다. 임영웅은 21일 오후 4시 도로에서 교통사고를 목격한 후 심폐소생술로 운전자를 구하고 119 신고까지 한 것으로 전해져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서울 올림픽대로 여의도 방향 반포대교 인근에서 차량 여러 대가 충돌하고 가드레일을 들이받는 사고를 목격했습니다. 임영웅은 일정을 끝내고 이동 중이었는데요. 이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휴대폰으로 119 신고를 한 후 차 안으로 뛰쳐나가 사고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이후 의식을 잃고 쓰러진 운전자가 보이자 심폐소생술을 시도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임영웅이 사고 피해자를 함부로 이동하는 건 위험한 일이라고 인지하고 있었던 탓에 이동 없이 운전석을 뒤로 젖힌 뒤 그 자리에서 심폐소생술을 한 점인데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사람의 목숨을 살린 겁니다. 한 보도에 따르면 최전방 군부대 출신인 임영웅은 군 복무 시절 기본적인 심폐소생술을 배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수년 전에 심폐소생술을 배웠다고 해서 전문 의료인도 아닌 일반인이 사고 현장에서 갑작스럽게 심폐소생술을 실행하는 게 쉬운 일일까요? 남다른 청년임에 분명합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에 따르면 임영웅은 응급조치를 끝낸 뒤 운전자의 안전을 다시 살피는 등 현장 정리도 도왔다고 합니다. 이어 119 구급 차량 여러 대가 도착하자 임영웅은 매니저와 함께 사고 차량 운전자에게 담요를 덮어주는 등 응급조치를 이어갔습니다. 운전자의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현장을 살폈다고 하네요. 임영웅은 아마도 현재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사람 중에 하나일 텐데요. 응급조치뿐만 아니라 담요도 덮어주고 현장 정리까지 다 마치고 나서 현장을 떠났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사고자를 도운 것이 임영웅이라는 사실을 임영웅 측이 직접 언론에 알린 것이 아니고 사고 한참 후에 우연히 알려졌다는 사실도 참 놀랐습니다. 당시 사고 현장에 출동한 서초소방서 대원들이 신고자가 누구인지 파악하고 목격자 등을 통해 사고 상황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임영웅이 운전자를 도운 것을 알게 된 것인데요. 바로 그 최초 신고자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임영웅의 인적사항이 드러난 것입니다. 임영웅 측은 당시 길이 많이 막혔는데 우리 차량이 사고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쪽에 있어서 차를 세우고 상황을 확인했다 면서 사고 현장을 봤다면 누구라도 도왔을 것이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임영웅이나 임영웅 측 관계자는 자신들의 선행을 굳이 알리려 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옛 속담처럼 참 어른스럽고 성숙한 자세입니다. 실제 영웅 같은 임영웅, 임영웅들의 팬들 역시 그 가수의 그 팬들입니다. 팬덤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노래에 박수만 치는 분들이 아니죠. 차곡차곡 성금을 모으고 봉사활동을 하며 김장을 담그고 연탄을 나르기도 합니다. 가수가 기부를 하고 선행을 하고 사람을 살리고 또한 그 팬들은 봉사를 하고 사회 음지를 바라보는 이 따뜻한 현상. 정말로 이 세상에 이런 케이스가 또 있을까요? 해외 토픽에 나올 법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엄청난 일을 해놓고도 아직까지 임영웅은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연예인이 직접 사람의 목숨을 살렸다면 보통은 인터뷰에 나서기 마련인데 임영웅은 마치 당연한 일을 했다는 듯이 인터뷰 등이 일절 없이 본업인 가수 활동에만 전념하고 있죠. 참 대단한 가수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점점 더 각박해져가던 인간들의 사회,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험담하고 비판하고 헐뜯는 세상이 참 차갑죠. 이러한 시기에 아직도 살만한 세상이다 라는 생각을 들게 해준 임영웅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